기독교 신학개론 24 그리스도론. 예수 그리스도, 신앙과 구원의 중심이 되시다. 1. 개요. 하나님 나라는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의 중심 인물이며 신앙의 기초이자 구원의 본질이 되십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말씀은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그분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여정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론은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바르게 이해함으로써 참된 구원과 신앙의 길을 분명히 세워주는 핵심 교리입니다. 이 내용 구조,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의 구속사적 의미, 신성과 인성, 완전한 하나님, 완전한 사람. 예수님은 온전한 하나님이시며 온전한 인간이십니다. 그분의 신성은 창조 전부터 계셨음을, 그분의 인성은 우리의 고통과 죽음을 몸소 겪으셨음을 의미합니다. 이 두 본성의 연합은 죄인을 위한 대속과 하나님과의 화목을 가능하게 하는 구속사의 출발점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구속의 핵심 사역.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으며 부활하심으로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만난 자리, 부활은 하나님 나라 생명의 시작입니다. 승기와 중보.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주님 예수님은 하늘로 올리우신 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다스리시며 중보하고 계십니다. 이 승기와 중보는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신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3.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구속과 나라를 성취하시는 분. 예수님은 구속사의 중심이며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는 참된 왕이십니다. 그분은 단지 가르친 분이 아니라 직접 구원을 이루신 중보자요 구세주이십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 예수님을 따르며 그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4. 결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예수님은 신앙의 시작이자 완성, 구원의 문이자 하나님 나라의 열쇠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됩니다.